어디 있을까? 고전시가 7번째 볼게요. 뒷페이지로 잠깐 넘어가서 어이쿠야, 이건 세 페이지에 걸쳐있네. 네, 뭐 요 정도면 사실상 두 페이지죠. 자, 확인할게요. 자도사라는 말은 자, 스스로, 도, 애도합니다. 사, 노래, 스스로를 애도합니다. 어이쿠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스스로 애도를 할까? 라는 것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왜? 뒷페이지에 작품에 대한 배경 설명은 항상 해주게 되어 있으니까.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조우인은 광해군에 의해 유폐된 인목대비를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통해 표출을 했는데 그렇지 않을까? 광해군이 인목대비 유폐시켰는데 그거에 대해 애통해해? 왕한테 반기를 들단 얘기지. 반대편에 있던 대북파는 조우인의 시에 광해군에 대한 불경스러운 마음이 드러나 있다라고 모함한다. 저는 모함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조우인은 3년 동안 옥고를 치르는데 자도사는 이 시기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작품에서 자신의 처지를 지상으로 적강한 선녀에 비유하고 생각나는 거 없어? 정철의 사미인곡, 속미인곡. 임금이 천상계의 옥황에 비유하면서 임금에 대한 충성을 드러내며 자신을 모함한 대북파를 비난합니다. 자연물을 통해 임금의 소식을 알게 되는 상황을 설정하여 억울한 심정과 이를 몰라주는 임금에 대한 원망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지. 임금에 대해서 원망하는 거 굉장히 솔직하다고 봅니다. 자, 시작하러 가볼게요. 어디 있을까? 60, 59페이지 시작해 볼게요. 인생이 몇 날이며 도대체 내가 살아봐야 얼마를 살고 이내 몸 어이할고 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것들. 시간은 자꾸자꾸 흘러가고 있는데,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 나는 어떻게 될까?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다. 주렴을 손수 걷고 옥으로 된 계단을 내려가서 오, 님을 오색구름 깊은 곳에 님 계신데 바라보니, 아, 주렴을 손을 걷고 1, 옥계를 내려가서 2, 어디로 갈 거예요? 님 계신 데를 바라보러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내려가서 님을 만나러 가는 길, 만나러 가는 길. 안개문 구름장 천리만리 가렸구나. 난리 났네. 안개문이 있고요. 구름으로 된 창이 얘네들. 아, 너무 예쁜데 안개문 구름창 아니야? 얘가 님과 나 사이를 가리고 있죠. 그러니까 안개문 구름창은 나에게 있어서 장애물 되겠지. 우리 방금 3번에서의 읽었었던 그 대북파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겠네요.
이 글을 쓴 작가 입장에서 얘네들은 간신 정도 되겠지. 인연이 없지 않아 하늘이 아셨는가. 외로운 청란으로, 청란이라고 하면은 난새예요. 새. 광한궁에 날아올라서, 아, 그러니까 님 계신데 어디야? 광한궁이지. 얘네들이 아무리 장애물이 있어도 나는 뿅 하고 날아갔지롱 하면서 광한궁으로 날아올라가서 님을 만날 수 있었겠지. 멀리에서 옛날에 말로만 듣고 직접 못 뵀던 님을 첫낮에 잠깐 뵀더니 너무 가슴이 두근두근. 내 님이 이뿐이라 반갑기를 가늠할까? 내 님이 이뿐이다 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겠어요. 오로지 당신에게만 충성하리라고 생각했지. 이렇게 뵙고 다시 또 만날 날을 생각했는데, 아, 언제 우리니 만날 수 있지? 라고 생각했는데 3,000명의 미인들 아침 저녁으로 님을 모시고 있고 궁궐의 고운 여인이 님의 좌우에 펼쳐져 있는데 나의 수줍은 빛바랜 화장은 어디에 가서 자랑하며 탐탁지 않은 태도는 누구에게 자랑할까? 설의법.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삼천궁의 미녀들, 궁궐의 고운 여인들, 내가 봐도 너무 예뻐. 그런데 나는 빛바랜 화장을 하고 있고 탐탁지 않은 태도로 있어서 이 여인들과 저 예쁜 애들과 나는 서로 대조를 갖게 되고, 아, 쟤네 너무 예쁜데 나는 별로야. 자신감 뚝뚝 떨어지고 이런 상황인 거지. 난간의 피눈물을 소매로 훔치며 왜 피눈물을 흘리고 있을까? 스스로 안타까워하고 있는 거겠지. 아, 나 정도면 님 곁에 서 있을 수 없을 것 같아. 안타까움 때문에. 어머, 옥경을 떠나서 하계로 내려오니, 현실로 이야기를 하면 뭐겠어요? 한양을 떠나서, 수도 한양을 떠나서 하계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유배지 와 있는 상황 이야기하는 거겠네요. 하계로 내려왔다. 님과 멀어지게 되었어요. 결국에 이별이죠. 그런데 뒤에 또 내용 봐서 알겠지만, 아, 우리 언제 다시 만날 텐데 재회에 대한 기약이 없어. 우리 언제 다시 만나요? 말을 약속을 하지 않았거든. 인생이 박명이 이처럼 생겼던가? 이게 바로 내 팔자란 말인가? 내가 이렇게 생겨서 그런 건가? 자책.
씁쓸한 10년 세월 그림자 벗을 잡고 쓸쓸하다면서 정서를 직접 드러냈고요. 아쉬운 마음에 혼자 하는 말이 님은 내 님이라 여기는데 나를 어찌 버리셨는가. 나는 님이라고 생각했는데 님은 나를 왜 버리지? 생각하면 그 아니 불쌍한가. 누가 불쌍해? 지가 불쌍하죠. 자기 연민. 정조를 지키고 귀신께 맹세하여 좋은 때 돌아오면 다시 뵐까 하였더니, 됐어. 나 더 이상 님 그리워하지 않을 거야 가 아니라, 아, 우리 언젠간 다시 만나야 되는데 님 곁에 가고 싶은데 재회 소망. 과연 내 님이 전혀 아니 버리셔서 나를 완전히 버린 건 아니어서 그나마 좋은 소식. 삼천리 약수에, 약수 뒤에 뜻 보면은 사람의 힘으로서는 건널 수 없는 땅이죠. 청조사를 건너오니, 그러면 요 정도로 할까요? 약수 건너오기 힘든데 청조사가 뿅 하고 나왔습니다. 약수, 님과 나 사이의 장애물. 청조사, 님의 소식이 건너오니 님 소식 반가이 듣겠구나. 너무 오랜만에 온 소식이라서 여러이의 헝클어진 머리 틀어서 집어꼽고 단장하고 두 눈에 눈물 자국에 분도안이 발라서, 아, 분은 바르지 않죠. 눈물 자국 남아있어. 왜? 내가 그동안 너무 슬프고 괴롭고 눈물을 흘리고 싶었어요. 라면서 자신의 처지를 어떻게 알리고 싶어요. 자신의 처지를 알리고 싶어. 먼 길을 멀다 하지 않고 허위허위 들어오니 어머 그리운 얼굴을 본 듯 만 듯 하고 있어. 심술궂은 시샘은 어찌하여 한단 말인가. 시샘하는 건 님이 아니라 반대파 애들이 나에게 하는 거겠죠. 알록달록 고운 무늬를 짜서 고운 비단을 만들듯이 옥돌 위에 쉬파리가 온갖 허물을 지어내니, 아, 고운 비단 지어내듯 온갖 허물을 지어내어서 뭐 반대파에서 나를 모함하고 있죠. 뭐뭐 하는 듯이 라면서 직유법 쓰여져요. 어쩜 저렇게 술술 나에 대한 모함을 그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 내 몸이 쌓인 죄는 끝이 없겠지만, 에이, 사람이 아무리 죄를 지어도 어떻게 끝없이 저렇게 죄를 지어? 과장.
다음 페이지. 하늘에 해가 있어 님이 짐작 안 하실까? 아무리 그들이 나를 모함해도 님이 짐작 안 하실까? 아무리 하늘에 해가 있어. 요 정도의 말을 넣어줄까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는 진실을 님이 짐작 안 하실까? 님이라면 짐작해 주실 거야? 기대. 하늘에 해가 나타내는 거는 그러니까 당연히 진실이겠죠. 그것일랑 던져두고 서러운 뜻 말하려 했더니 백년 인생에 이내 님 만나봐서 산과 바다에 맹세한 사랑의 첫 말씀을 믿었더니 라는 임금이 나에게 했던 말을 믿었었더니 요 정도면 거의 님에 대한 절대적 신뢰지. 그 사이에 그런데 무슨 일로 이 맹세를 버려두고 옷 같은 얼굴을 나만 홀로 두고 그리워하는가. 옷 같은 얼굴을 나만 홀로 그리워하는가. 가만히 살펴봤더니 요렇게 요 두 줄 사이에 뭐라고 시간도 흘렀고요. 시간이 흐르면서 나에 대한 님의 태도도 변화했네. 님의 태도에 변화가 생겼죠. 충격적이네. 사랑이 실증났는가? 내가 박복한 탓인가? 말하면 목이 메고 생각하면 가슴이 끔찍하구나. 이렇게 우리 사이가 멀어진 거 도대체 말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풍상이 섞어치고 바람과 서리가 섞어치고 수많은 꽃이 떨어지니 여러 떨기 국화는 누구를 위해 피었으며 천지가 얼어붙어 삭풍이라고 하면 겨울바람이에요. 겨울바람이 몹시 불어와서 하루를 햇볕을 쬐들 추위, 열흘의 추위를 어찌할까. 자, 이제 살펴봅시다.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수많은 꽃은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여러 떨기의 국화는 풍상도 이겨내고 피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지조절개를 지키고 풍상이라고 하는 시련 고난을 이겨내는 국화는 화자, 나 자신일 거고, 그냥 조금만 시련이 있어도 떨어지는 꽃은 시적 화자와는 대조되는 다른 일개, 간신들, 평범한 관리들일 거고, 누구를 위해 꽃이 피어 있겠어? 당연히 임금을 위해서 피어있는 꽃이겠지. 하루를 볕을 쬐들 열흘 추위 어찌할까나. 하루 잠깐 따뜻하고 열흘 너무 추워요. 현재 자신의 괴로운 처지에 대해서.
하소연하고 있는 거지. 은침을 빼어들고 오색실로 꿰어내어서 님의 터진 옷을 깁고자 하겠지만, 님의 터진 옷을 깁고자 한다. 님을 위해 뭔가 나의 충성스러운 어떠한 행위를 하고자 하지만 천문구중에, 여기에서 천문구중은 님의 곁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님의 곁에 갈 길이 아득하구나. 아득하다. 님과 나 사이에 거리감이 느껴지고 있어. 아녀자의 깊은 정을 님이 언제 살펴주실까? 아, 제발 제 뜻을 좀 알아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왜 내 뜻을 못 알아주고 있는 거지? 신세한탄. 아, 지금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아서 너무 안타깝다. 안타까워. 이 아녀자는 화자 이야기 하는 거죠? 우리 아까 3번에서 봤지? 자기 자신을 선녀, 여성에 비유하고 있다고. 음력 섣달 다 지나니 봄이면 늦으리. 그래서 저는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저 봄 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제 마음 변할 수도 있는데, 아, 제발 빨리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조금만 서둘러 주세요. 이러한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동짓달 자정이 지난밤에 돌아오니 집집마다 대문을 차례로 연다 라고 하지만 자물쇠를 굳게 잠가서 침실이 닫혀져 있으니, 아, 그러네. 대문은 열려 있는데 우리 집 침실은 굳게 닫혀져 있죠? 그러니까 둘이 대조. 눈 위에 서리는 얼마나 녹았고 뜰가의 매화는 몇 송오리 피었는가. 이건 막말로 어떻게 해요? 그냥 창문 열어보고 대문 밖에만 나가봐도 알 수 있는 건데 지금 나 눈 위에 서리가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매화가 폈는지 안 폈는지 모르고 있는 거죠. 지금 시적 화자는 현재 세상과 단절되어 있는 상태다. 세상 밖의 소식이라든지 세상 밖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몰라. 요런 얘기 하고 싶은 거겠죠. 세상의 변화는 몰라. 하지만 어떻게? 내 마음은 그대로입니다. 내 마음은 그대로예요. 이런 이야기 하고 싶은 거겠지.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도 내 마음은 그대로입니다. 간장이 다 썩어 넋조차 끊어졌으니 천줄기 눈물이 피가 되어 솟아나고. 아, 요 정도면 좀 너무 과장인 것 같기는 한데.
반벽청등, 벽 반쯤 걸려있는 푸른색 등은 빛조차 어두워라. 뭐처럼? Like 나의 마음. 나의 맘처럼 어두워졌어. 황금이 많으면 매부라도 하겠지만 뒤에 볼게요. 한나라 무제 때 황후 진하교가 당시의 문장가인 사마상여에게 황금을 주고 부를 짓게 하여 자신에게 무심했던 무제의 마음을 돌려 총애를 받게 됩니다. 아, 이거네. 황금이 많으면 돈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내가 이런저런 수작이라도 부려보겠지만 백일이 무정하니 뒤집힌 동이를 비추겠는가라는 건 이런 거예요. 백일, 하늘에 하얀 환한 달이 띄어져 있어도 뒤집어 놓은 물동이, 이렇게 뒤집어 놓은 물동이 요 안까지 비출 수는 없을 거라고 그냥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결국에 무슨 이야기 하고 싶은 거냐? 백일이 무정해도 뒤집힌 동이를 비출 소냐? 일단 직역하면 비출 소냐? 아니요. 햇빛이라도 그것을 비출 수는 그 동이의 물바닥, 요 안쪽 요 물바닥을 비출 수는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겠네요. 어? 무슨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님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어떻게? 님의 마음을, 말을 좀 풀었을까요? 님의 마음을 돌리고 싶어요. 돌리고 싶어. 하지만 어떻게? 나에게는 아무런 대책이 없어. 방법이 없어. 평생토록 쌓은 죄는 다 나의 탓이로다. 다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지 뭐. 자책. 언어에 공교 없고 라는 말은 그냥 말풀이를 하면 나에게는 말재주가 없고 눈치를 몰라서 다녔었던 나의 일 풀어서 헤아리고 다시금 생각하니, 아, 도대체 내가 지금 이렇게 님의 사랑을 잃어버렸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내가 말실수를 했나? 가만히 앉아서 자꾸 그 생각만 하고 있는 거지. 응? 조물주의 처분을 누구에게 물으리요? 아, 이것이 나의 운명인가 봅니다. 어쩔 수 없네. 이러한 운명을 나 수용해야겠구나. 창문에 비친 매화, 달에 가느다란 한숨을 쉬고 아쟁을 꺼내어 슬픈 원망의 노래를 슬프게 탔더니 검은 고줄 끊어져 다시 잇기 어려워라. 다시 잇기 어려운 건 뭐다? 검은 고줄. 검은 고줄 다시 잇기 어려워요. 하지만 더 잇기 어려운 거 있죠. 뭐 님과 나 사이의 인연.
이 인연을 다시 잇기 어렵구나. 이쯤 오면 거의 체념했죠. 차라리 죽어서 역시 어떻게 해요? 극단적인 상황을 설정하고 있죠. 극단적 상황 설정. 밤마다 배꽃의 피눈물로 우러내어서 아, 제발 내 얘기 좀 들어주세요. 하소연하고 오경에 새벽에 잔월 지는 달을 섞어 님의 잠을 깨우리라 내 뜻을 꼭 알리고 싶어요. 요 정도 되겠네요. 됐을까? 뒤에 1, 2, 3번 3분 드려볼게요. 시작할게요. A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왔다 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눈 위의 서리, 뜰가의 매화에서 관찰된 현상을 제시하여 현재의 상황에 대한 화자의 부정적 인식이 변해? 아니요. 보면 볼수록 화자의 부정적 인식은 심화하는 거지 변하지는 않죠. 그래서 1번 탈락. 2번 방벽청등에서 창에 비친 매화달로 시선을 이동을 해서 계절의 흐름. 그럼 뭐 벽에 등 볼 때는 여름이고 매화에 비친 달 볼 때는 뭐 봄, 여름, 가을, 겨울이고 계절이 변하나? 계절의 흐름이 있는 거는 아니죠. 탈락. 3번 황금이 많으면 이라는 가정적 상황. 오케이. 뒤집힌 동이에 해가 비친다고요? 아니요. 뒤집힌 동이에 해가 비치지 않는 현실이지. 비치지 않는 현실의 상황을 대응해 현실에 대한 부정적 인식. 틀리죠. 언어의 공교가 없고 내가 말재주가 없고 눈치 몰라 다닌 일을 조물주의 처분이라고 여기면서 그게 내 팔자고 내 운명이었나 봅니다. 자신의 현실을 어찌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화자의 안타까운 심정. 괜찮네요. 아쟁을 꺼내서 노래하는 상황, 거문고 줄이 끊어져 계속 연주를 할 수 없는 상황을 병치하여 화자의 내적 갈등이 전환되는 게 아니라 아, 생각하면 할수록 니네 곁에 다가갈 수 없나 봐. 내적 갈등이 심화되는 원인을 부각합니다. 이게 맞지. 틀린 건 4번. 됐을까요? 앞에 본문 보면서 또 확인하도록 할게요. 누구니? 기역, 옥계, 님을 보고 싶어하는 화자의 바람은, 그렇죠. 여기에서 보고 싶어하는 화자의 바람은 니은, 광한궁에 가서 만났습니다. 그러네요. 우리 옆에 써있네. 광한궁에 가서 만났다고 되어 있죠. 1번 괜찮아.
다음 니은에서의 화자는 님과의 재회를 기약하지 못한 채 디귿으로 내려옵니다. 일단 확인해야 될 건 디귿으로 내려왔다고? 그렇지. 어디? 하계로, 유배지로 내려왔어요. 님과 멀어졌지. 우리 언제 만나? 라고 약속했나? 아니요. 재회의 기약 없이. 2번 괜찮아. 3번 디귿. 하계에서의 시간이 멀어짐에 따라서 리을 뒷페이지 있나? 리을, 리을, 리을. 천문구중. 그러네요. 하계에서의 시간이 길어져서 천문구중, 님의 곁에서 재회하는 게 어렵다라고 느낍니다. 그러네요. 여기 갈 길이 아득하다. 아, 님에 대한 님을 만남 쉽지 않을 듯, 쉽지 않을 듯 요렇게 얘기해주고 있네. 그러니까 3번 괜찮아. 4번 디귿에서 화자는 님에게 버림받은 자신의 신세 한탄을 그리워하면서, 그렇지, 침실, 내 방이죠. 여기에서의 문 닫아놓고 뭐하고 있어? 계속 그리워하고 있겠지. 그러니까 4번도 나쁘지 않아. 답은 5번이겠는데요. 리을, 천문구중에 가기 위해 화자는 자물쇠로 미음을 잠그고 세상과 단절해야 된다라고? 아니요. 님과 만나기 위해서는 바로 다음 페이지 여기에 있죠. 차라리 죽어서 자귀의 넋이 되어서, 아, 님을 만나려면 방법이 없구나. 내가 죽어서 만나는 것밖에 없구나. 죽어서 만나는 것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님을 만나기 위해 세상과 단절해야 한다? 그건 아니지. 오히려 더러운 꼴 볼 수는 있지만 님의 곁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번에 5번이 틀렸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죠. 뒤에 나와 있는 3번 또 확인할게요. 아까 본문 읽어봤으니까 시작해봅시다. 맞는 거 찾기, 오케이. 틀린 거 찾기. 1번 3,000명의 미인들 내가 봐도 예뻐. 궁궐의 고운 여인들 내가 봐도 예뻐. 와 달리 화자는 빛바랜 화장, 탐탁지 않은 태도를 자랑스러워하지 않았지. 오히려 쟤네들에 대해서 아, 나 이거밖에 안 되는데 오히려 약간 좀 부끄럽고 위축됐지. 그러니까 1번이 틀린 거겠네요. 청조사는 약수를 건너서 건너왔다. 이 청조사 소식이 약수, 장애물 건너서 날아왔다. 화자에게 님을 소식을 전하는 장애물 괜찮죠.
쉬파리가 온갖 허물을 지어낸 후 사랑의 첫 말씀을 버려두고 님이 자신을 찾지 않는다 라는 것을 통해서 쉬파리들, 누구? 모함한 자들, 자신의 어금을 몰라주는, 아, 임금, 아, 왜 그런 얘기 듣고 나를 미워해. 님에 대해 원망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다. 그쵸? 은으로 된 바늘 꺼내고 오색실을 꿰어서 님의 옷을 깁고 싶지만 자신의 깊은 정을 님이 언제 살필까? 아, 언제 내 마음 알아주지? 임금에 대한 마음을 남녀관계에 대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괜찮죠? 죽어서 자귀의 넋이 되어 밤마다 님의 잠을 깨울 거야. 하소연할 거야. 작가의 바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틀린 건 1번. 오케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